한빛TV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유관에 안성에 생겼어서 한번 갔다 왔는데요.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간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유가네를 가봤는데, 네, 닭갈비를 시켰고요. 맛있게 생겼죠? 음료수가 무료입니다. 예, 닭갈비가 맛있게 나왔죠? 바로 먹을 수 있게끔 해주셔가지고 참 좋았고요. 다 돼서 나옵니다. 네, 떡도 부드럽고 저기 보이는 거는 감자인데요. 그것도 괜찮았고요. 요거 계란찜도 맛있었습니다. 부드럽고요. 닭갈비도 살이 참 부드러웠습니다. 약간은 호불호가 갈리는 맛인데요. 감자가 참 잘 익었고요. 제가 먹는 영상이죠. 네, 맛있어요. <laughs> 굿! 네. 네, 이제 다 닭갈비를 먹었으면 밥을 볶아 먹어야죠. 저는 날치알 밥을 볶았고요. 그러니까 그냥 밥은 날치알이 안 들어갔는데 날치알이 들어간 밥입니다. 이거는 네, 좀 이렇게 익혀줘야죠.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얇게 펴가지고 눌러줘서 바삭하게 먹는 게 제 스타일입니다. 네, 맛있겠죠? 한번 한 숟가락 떠봤는데요. 네, 맛있겠죠? <laughs> 네, 유가네 간 소감은 되게 맛있었고 또 맛집으로 한번 꼭 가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돼서 이렇게 영상 남겨보고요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